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아, 올해 초에 코로나로 참 들썩이고 몇 달만 지나면 뭐 메르스나 뭐 이런 사스같이 금방 지나가겠지라고 생각했던 코로나가 올해 한 해를 다 뒤덮었네요. 어, 그렇지만 그래도 올해, 올 한 해는 어, 시간이 흐르면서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해마다 한 해 마무리하는 방법으로 제가 몇 가지 쓰고 있는 방법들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어, 다사다난했고 여러 가지 제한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보고 싶었던 것들 많이 못한 그런 한 해였지만 그래도 올 한 해 마무리 잘하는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알유심정 채널을 위한 구독, 좋아요는 정적 강화가 됩니다. 네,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한 해 마무리 방법은 매우 쉽고 간단한 것들이지만 꼭 실천해 봐야 하는 것들입니다. 제일 첫 번째, 올해 한 것들 그리고 이룬 것들 리스트 적기입니다. 이 작업을 하시다 보면, 음, 자신에 대해서 조금 통찰되는 법도 것도 있으실 건데요. 무엇이냐면 내가 올해 한 것들, 이룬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어, 올 한 해 해냈던 것들, 또 해왔던 과정들을 어떤 시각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가 반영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미완성인데 아직 다 완성되지 않은 것들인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과정이라든지 그 과정에서 해왔던 것들을 과소평가하게 되면 이 리스트에 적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마 다 적게 되시면 그 리스트들이 얼마 없게 될 겁니다. 아, 만약에 열 개 이하로 내가 적었다. 아, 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가 한 일들 또는 과정들에 대해서 참 과소평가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한되어 있는 환경에서 그래도 내가 무언가들을 꾸준히 노력하고 시도했던 것들조차도 아주 사소한 것조차도 나는 가치를 부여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리스트에 적는 양들이 훨씬 더 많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생각나는 대로 한번 리스트를 적어보세요. 여덟 개, 한 일곱 개까지는 술술 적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 뭔가 억지로 막 짜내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나는 내가 과연 삶을 살아오면서 내가 어떤 과정들을 거치면서 내가 하는 노력들, 나의 애씀들에 대해서 얼마나 과소평가했나라는 식으로 스스로에 대해서 조금 더 수용적이고 좀 더 뭐랄까 관용적인 어떤, 어, 좀 이렇게 뭐랄까 마음가짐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거 하면은 굉장히 행복해지는 방법인데요. 올 한 해 감사한 분들의 리스트를 적는 겁니다. 그리고 가로 안에, 어, 이유도 적으시면, 음, 더 막 기억이 생생해지고 참 뿌듯하고 뭔가 풍성해지는 그런 마음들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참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나, 또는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제공하는 것들을 어쩌면 당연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감사할지 모르지 않았나라는 생각들도 하시게 될 겁니다.
뭐 제 좌우명이기도 하지만 어, 당연한 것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누군가 나한테 무언가를 해줄 때 저는 어, 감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트를 적게 되면 아, 내가 평소에 사람들에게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나, 또 고마움을 표하고 살았나라는 부분들도 스스로 또 알게 되시는 계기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리스트를 적어보시면 어, 리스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는 나에게 감사하는 어떤, 어, 사람들을 떠올리면 여러분들 참 많이 행복해지고요. 아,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안정감과 든든한 마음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두 번째와 같은 선상에 있긴 하지만 뭐 두 번째가 사람들에 대해서 떠올리는 거라고 한다면 세 번째는 감사한 일들에 대해서 이벤트, 사건 또는 현상, 환경에 대해서 감사한 것들을 적어보는 시간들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떠올리시게 되면 음, 아, 내가 올 한 해를 참 풍성하게, 음, 감사하게 참 살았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고, 어, 그런 생각들과 더불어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한다면 참 행복한 한 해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블로그에 이런 작업들을 해서 글을 올려놨는데요. 잠깐 함께 제 블로그를 살짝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담심리사 마음심 그리고 알유심정의 블로그입니다. 네, 제 블로그 오셔서 가끔 이렇게 매일, 어, 메뉴도 좀 살펴보시고 글도 함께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에 이룬 것들, 그리고 해낸 것들, 그리고 고마웠던 분들에 대한 리스트입니다. 자, 제가 이룬 것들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여러분들에게 따로 공지를 하진 않았지만 유튜브 구독자 삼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어, 내년쯤에는 아마 오천 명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내심, 네, <laughs> 네, 김칫국 마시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네, 유튜브 삼천 명 구독자, 네, 예, 돌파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에 제가 한 칠십팔 개의 영상을 업로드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프라인 스터디를 계속 쭉 진행해 오다가 올해 온라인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반강제성으로, 네, 이렇게 온라인 스터디를 진행하게 됐지만 저한테는 되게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고 뭔가 언택트 시대에 제가, 어, 할 수 있는 어떤 루트들을 만든 것 같아서 참 보람됐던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기회에 공지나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해서 참여 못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온라인으로 특강을 마련해서 방어기제 그리고 교류 분석을 활용한 어떤 성격 검사에 대한 강-, 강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 명 정도 분들이 이제 와서 참석을 해서 함께 나눴는데요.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고 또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매우 긴장되긴 했지만 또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박사과정 삼 학기 완료를 했고요. 성적은 올 에이 플러스입니다. 네, 제 블로그 오시면 어떤 과목을 수강했고, 네, 어떤 성적을 얻었는지 또 자세한 글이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졸업 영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laughs> 네, 토익 시험 점수로 대체를 해도 되는데 제가 이천십육 년을 마지막으로 이제 토익 시험을 보고 그 뒤로 시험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볼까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결국은 졸업 영어 시험을 보게 됐는데 통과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어, 상담심리학회 학술윤리위원회 간사 활동을 했는데요. 일 년 정도. 어, 이렇게 간사 활동 진행을 하면서 학회의 어떤 구석구석에 있는 모습들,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던 아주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건 뭐 개인적인 모임인데요. 어떤 무슨 연구 모임을 제가 만들었는데 올해 상반기 활동을 하면서 네, 그런 것들을 했고요. 아, 그리고 제가 해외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뭐 수익은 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네, 몇 프로라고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매우 소액이라 그 수익조차도 예, 아, 소액이라는 거. 네, 하지만 제가 이제 주식을 공부한다는 관점에서 예, 시도한다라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네, 뭐 네이버하고 유튜브 광고 수익이 발생을 해서 아주 미미하진 하지만 네, 그래도 행복합니다. 네, 십 번째와 여러 번째는 제 개인적인 이슈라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쨌든 해낸 것들입니다. 그리고 블로그 이웃이 육백 명을 돌파를 했고요. 어, 블로그 이웃들과 다양한 교류를 하고 질적연구 방법에 대한 이해도 하고, 음, 제가 이번에 실험 측정 수업을 들으면서 아이 트래킹 기법에 대한 이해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실험 측정 수업에 뇌파에 대한 또 수업을 진행했었는데요. 어, 뇌파에 대한 기본 지식, 음, 그리고 스탠다드 같은 거를 마련했은 기회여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거. 네. 이것이 가장 뭐, 예, 가장 많이, 예, 제가 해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대학원 개인 컨설팅을 조금 망설이고 망설였던 부분인데, 그래도 그 서비스를 시작하고 해낸 것들로 제가 해낸 이유, 어, 목록이 하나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해로 제가 삼 년 반째 기업체 산하 상담 심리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유지하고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거. 삼 년 반 정도 지나면 이제 할 만한 사람들은 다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받았던 분이 또 오시기도 해요. 또 오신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그 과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좋았으니까 또 오시는 거 아닐까요? 네, 네, 그만큼 제가 잘 해내고 있다라는 부분이 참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말을 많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또 만들어낸 게 미술치료 개인 구조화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어, 반응 좋았고요. 네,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 이웃 네이버 블로그 제이피와 함께 마흔 만남이라는 인스타 카드 뉴스를 시작한 것도 네, 이제 좋았던 네, 시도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네, 제 두 명의 조카들이, 이제 네 명의 조카들이 있는데요. 두 명은 뭐 캐나다에 있고 두 명은 네, 서울에 있어서 좋은 이모 노릇하려고 제가 노력했던 것들 또 제가 해낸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문화 상담 수업 때문에기도 했겠지만 제가 미국 유명 교수와 메일로 인터뷰를 했던 건데요. 이것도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어, 블로그는 또는 뭐 유튜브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습작이긴 하지만 질적 논문, 예, 질적 연구 방법론 수업을 들으면서 질적 논문 한번 써본 거, 네, 이것도 굉장히 보람됐었고요. 어, 코로나 터지기 직전, 네, 이천십팔 년 말과 이천십구 년 고 초에, 예, 그 태국 여행을 갔다 온 게 참 <laughs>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고마웠던 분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참 이거 너무 많죠. 어우, 길죠, 여러분. 이렇게 쓰고 나니까 제가 참 오늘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가족들이죠. 뭐 부모님, 그리고 동생, 오빠, 그리고 나의 반려묘, 네, 홍다리까지 참 고맙고요. 나의 베스트 프렌드들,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 그리고 저하고 함께 올해 치열하게 공부해 주시고 고민해 주셨던 스터디 참여해 주셨던 선생님들, 온라인 특강에 참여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따뜻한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이버 블로그 이웃들 좋아요 공감 어린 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이피, 특별히 제이피가 제 글을 참 공유도 많이 해주고 제 특강에도 참여해서 후기도 너무나 잘, 예, 정성어리게 올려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서 특별히 제이피에겐 더 고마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동네 상담사 친지연 쌤인데요. 제, 제 대학원 동기이기도 하지만 블로그 이웃하면서 더 친해지기도 하고 더 알게 돼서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땡땡 쌤, 네, 제 스터디 제자였는데요. 아주 아주 초기에 제 스터디 제자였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은 친구 같은 분으로, 어, 지인으로 계속 주고받고 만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에게 또 감, 감사한 마음, 네, 들고 있고요. 어, 이번에 처음 시트 들었던 심리측정 수업이었는데 이 교수님 정말 시원시원한 성격이고, 어, 너무 뭐랄까, 어, 너무 좋다, 막 쿨하다. 그리고 제가 워낙 또 관심이 있었던 뇌과학과 뇌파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교수님이라서 제가 특별히 따로 혹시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나 그래서 여쭤봤는데, 어, 흔쾌히 또 응해주시고 그래서 저, 저녁도 같이 먹고, 어, 또 따로 실험하면서 점심도 같이 먹고 음, 실험하시면서 저희 좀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셔서 여러 가지로 참 감사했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생일, 생일은 제가, 어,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진 않았지만, 음, 많이들 축하해 주시고, 네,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던 분들에게 참 감사드리고요. 대학원 지원 후기들 그리고 스터디 후기들 진솔하게 나눠주신 분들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요. 어, 또 계속 이제 대기 중인 후기들도 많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좀 자신이 얻은 것들 나눠주시는 이런 사랑 가득한 마음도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특강 후기를 보내주신 분들, 제 블로그에 오시면 제 특강을 들으신 분들, 뭐 한 페이지가 넘는, 훌쩍 넘는 분량의 특강 후기를 정성스럽게 보내주신 분들도 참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뭔가 이렇게 떠올리기만 해도 뭉클해지는, 그리고 사-, 나의 내담자들, 아, 참 버거운 삶 가운데서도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좀 상담하면서 자신을 또 이해하고 탐색해 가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하시고, 감사드리고요. 저하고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저를 더 믿어주셔서 다음 없는 감사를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작성한 리스트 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아, 굉장히 많은 리스트를 보시니까 와, 진짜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적어보시면 많은 분들이 떠오르시게 되고 많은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감사한 분들, 그리고 해낸 것들, 이룬 것들, 감사한 일들을 적다 보면 올 한 해가 참 덧없진 않았구나, 허망하진 않았구나, 그래도 많은 것들을 얻었구나 라는 그런 감사한 마음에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한 해 마무리하는 과정 여러분들 잘 하시고요. 내년에 저는 또 다양한 프로젝트 또 포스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심리상담 또는 개인 컨설팅은 제 블로그 게시글을 참조해 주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 여러분 다 정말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엔 더 행복해지시길 기원합니다.